저는 1999년도 12월 26일 날 한국에서 파송받아서 2000년도 1월에 베트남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새칭남들이 밀레니엄 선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베트남에 처음 들어와서는 제가 의사이기 때문에 베트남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이동 진료를 했고, 또한 제가 베트남 지도자 양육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가정교회 지도자들 신학을 가르치는데 많이 힘썼습니다. 그러다가 2006년도 6월에 다시 한국으로 나가서 한국에 있는 동안 신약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또한 강 목사도 역시 신학 공부를 하고 다시 2012년도 2월에 베트남에 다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2012년도에 저희 부부가 다시 베트남에 올 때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이전에 하셨던 현지인 사역과 또는 병원 사역과 또는 마음속에 주셨던 한인교회 사역을 다 열어놓고 이 땅을 밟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와서 목사님의 후배였던 이소영 목사님을 만나서 이 땅에 가장 건강한 한인교회가 필요한 것이 이 땅의 현실이다 라는 데 마음을 모아서 함께 한인교회를 개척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위킨바 220번지에서 장소를 물색하고 그곳에서 2012년도 3월 11일 저희가 도착한 지 한 달 만에 교회 개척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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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을.
제가 베트남 아이들 데리고 성경 공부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가난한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제가 등록금도 도와줬습니다. 그때 한 아이가 있었는데 성경 공부는 잘 안 나오고 등록금 받을 때만 아이가 나왔습니다. 그때 저도 뭐 선교사 초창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얄미웠습니다. 그래서 한 몇 번 도와주다가 제가 그 어려운 학생 등록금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나중에 그것을 생각할 때 굉장히 저 자신이 창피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베트남에 다시 들어와서 첫 번째 한 일은 옛날에 저와 함께 성경 공부하던 아이들을 찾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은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성경 공부에 나오지 않아서 등록금을 도와주지 않았던 그 한 여학생만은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교회가 창립 1주년이 돼서 특별 행사를 저희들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운영위원회에서 생명 살리는 심장병 수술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알고 지낸 베트남 목사님에게 3개월 전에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부활절이 다 되도록 목사님께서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급히 심장병 환자를 베트남 교회에서 소개해달라고 했는데 드디어 그 환자가 교회를 방문하게 됐는데 깜짝 놀랐죠. 그렇게 제가 찾던 그 뺀질거리던 그 여학생이 심장병 환자로 제 눈앞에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이 심장병 사역은 참좋은광성교회가 평생 할 일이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2017년 5월쯤으로 생각합니다. 평상시에는 아내가 심장 수술비를 기탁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따라가고 싶었습니다. 대학병원에 가서 심장병 코디와 함께 이야기하던 중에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그 해 환자가 몇 명이나 대기하고 있는지 솔직하게 물어봤죠. 솔직하게 대답해 달라고. 그랬더니 처음에는 20, 30명 이야기 하더라고요. 한 번 더 물어봤더니 솔직하게 328명을 대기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죠. 우리 교회 목표가 그 해에 15명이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20년이 넘는 일인데 그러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숫자가 얼마나 될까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2017년에는 50명, 그 다음에 2018년에는 100명을 수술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부와 이야기를 해서 그렇게 목표를 잡고 진행을 하게 되었던 거죠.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될 수 없는 일입니다. 지난 몇 번의 사역을 보니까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믿고 그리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외에도 현지 대학생을 위한 장학사역, 맹아학교 지원사역, 농아교회 지원 의료사역, 고아원 후원사역, 다문화 가정 후원사역, 무료진료사역, 캄보디아와 나짱 의료선교사역, 바퍼 지원사역, 사랑의 집짓기 사역, 선교사 사역지 후원, 그리고 문병수 목사님 롱안병원 지원사역 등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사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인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참조은 광성교회 역시 사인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심장병 사역 역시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셔서 그 사인에 따라 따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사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한 일터와 교회에 사인을 주셨을 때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남쪽 북쪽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동쪽 서쪽 서쪽 남쪽 남쪽 북쪽에 부흥이 있으리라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이 땅에.